안녕하세요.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. 지금 이제 전남 순천에서 오신 고객님이세요. 강신호 고객님. 네, 차량 이제 출고 영상 이제 촬영하는 중이고요. 출고 점검은 다 끝났어요. 예, 고객님 어머니랑 먼길 오셨는데, 아주 마음에 드신 차 잘 구매하셨고요. 지금 점검은 다 끝났는데 엔진오일하고 필터류들이나 모든 소모품들을 이전 차주분이 다 교환해 주셨더라고요. 고객님이 하실 필요가 없게. 예, 점검하면서도 고객님이 계속 웃었는데 아주 점검을 잘 해주셨어요. 지금 타이어도 새 겁니다. 네, 앞뒤 다 새 거예요. 보면 뒤에도 새 거예요. 차는 브라운색인데 너무 고급지고 이뻐요. 고객님이 처음에 이 색에 대해서 잘 모르셔가지고 조금 실제로 이제 한번 보고 싶어 하셨는데 실제로 보여드리니까 색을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십니다. 이게 살짝 카메라가 좀 밝게 나오는데 더 이쁜 색이에요. 지금 이 차는 휘발유 차가 아니고 가솔린 차입니다. 아니, 가솔린 차래. <laughs> LPG 차입니다. 연비는 뭐 깡패죠, 완전히. 그리고 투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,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. LT 모델이라서 리모컨 키입니다. 그리고 에어백 10개 들어가 있어요. 시트 지금 보시면 상태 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 새 것 같아요. 예, 여성 운전자가 1인 신조 차량이라서 1인 신조 무사고 차량이고요. 여성 운전자가 운전해서 정말 깨끗해요. 보이시겠죠? 뒤는 거의 사용을 안 했던 것 같아요. 거의 뭐 사용감이 없고요. 앞에도 마찬가지입니다. 정말 깨끗해요. 운전석도 마찬가지예요. 진짜 깨끗해요. 예, 바닥 매트도 타공 매트도 다 바꿔놨고요. 상태는 예상을 했지만 너무너무 좋고, 그리고 소모품 관리 상태도 너무너무 좋고, 저희가 딱히 손볼 게 없을 정도로 정말 좋았어요. 그래서 전구류들 체크해서 라이트 전조등 나은 거 하나 교환해 드렸고요. 지금 고객님한테 해드릴 게 여기 지금 잘 눈에는 잘, 화면은 잘 안 보이는데 요거 이제 dent 이제 하러 갈 겁니다. 해드릴 거고, 뭐 뒤에도 빠진 거 없이 다 들어가 있어서 딱히 신경 쓰실 거 없어요. 공구들도 빠진 거 없습니다. 얘는 스페어 펑크 키트이 들어가요. 아이고, 잘 이게 안 열리네요. 펑크 키트도 다 새거 그대로 다 들어가 있어요. 신경 쓰실 거 없고요. 뭐 차량 컨디션은 너무 좋으니까 안심하고 잘 타시면 됩니다. 초보 운전이시라 지금 이제 저걸로 탁송으로 가셔야 돼요. 그래서 아이고 운전을 하지 못하셔가지고 <laughs> 예, 부디 잘 내려가시고, 항상 좋은 일만 있으시고 항상 행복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어머니 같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여기서 4시간 넘게 올라오셨어요. 근데 가실 때도 또 오래 걸리실 텐데, 잘 올라가시고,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그리고 항상 이 감사함 잊지 않겠고요. 그리고 짧지만 좋은 추억 잘 간직하겠습니다. 언제든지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시고요. 그리고 이제 군생활 아직도 남으셨는데 지역구인이시라 남은 군생활도 멋있게 잘 하시기 바랍니다. 이제 다음 고객님 차량도 이제 빨리 점검을 해놔야 돼서 지금 이제 영상은 이게 짧게 마치고요. 그리고 바로 이제 출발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 상담들, 카톡 상담들 지금 많이 제가 지금 계속 본의 아니게 원래 하루에 두 분밖에 스케줄 안 잡는데 계속 지금 이틀에 세 대씩 출고하고 있어요. 그래서 너무 지금 시간이 없고 그래서 상담이 조금 더 밀렸어요. 하루 반나절 기다리신 분도 계신데 최대한 빨리 오늘 무조건 하겠습니다. 좀만 기다려 주십시오. 이상 와니였고요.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